안녕하세요. 네, 이지선입니다. 자, 이제 어, 우리 실전모고 시즌이 돌아왔죠. 자, 그래서 이지선 교수가 준비했습니다. 실전모고 페스티벌 시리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전모고 페스티벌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삼, 시즌 사 계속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무한정 어, 문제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던데요. 제가 이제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어, 출제 인력풀이었고요. 물론 이제 채점도 이제 같이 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문제를 출제하고, 그 다음에 문제 검토위원, 그 다음에 또 이제 채점위원, 이런 것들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제 출제위원 인력풀에서 이제 차출해서, 어, 이렇게, 어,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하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어, 여러 가지 노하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그런 노하우는 뭐냐면 많은 문제를 갖고 있다는 거죠. 많은 문제를 출제했고 갖고 있고, 그래서, 어, 인력풀에, 평가위원 인력풀에 있었던 그런 어, 사람들이 낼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들은 이제 정말 실전하고 가깝기 때문에 제가 선생님들께 이제 그런 많은 문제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 사실은 여기 수험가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정말 페스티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께 마음껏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어, 페스티벌이라고 그냥 붙인 게 아니라 어, 정말 페스티벌 잔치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제 잔치. 예, 제가 one부터 시작해서 쭉 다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즌 원은 어떻게 구성되었냐면 시즌별로 사실은 이제 첨삭, 뭐 여러 가지 뭐 회차도 다르고 문제 스타일도 다르고 회차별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 정말 많은 문제를 경험하시고 싶은 분은 어, 충분히 또 경험하실 수 있고 취사 선택하실 수 있고 어, 이제 많은 문제를 풀어보실수록 실전에서 당황하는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페스티벌 시즌 원 같은 경우에는 총 육 회로 구성이 됩니다. 육 회로 구성이 되고 매주 금요일 날, 개강은 구월 삼일이고요. 그래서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이 되는데 어, 실전하고 똑같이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실전하고 똑같이 진행을 하는데 이제 어, 쉬는 시간은 조금 요거는 줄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시험 시간은 똑같이 진행이 되고 점심 식사 이후에 이제 해설 강의까지 해서 어, 시험 이제 실전하고 똑같이 시험을 직강에서는 보시는 거고 인강에서도 이제 미리 업로드해서 어, 선생님들께서 시간 재면서 똑같이 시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시험 시간 이십 분 전에 여기 이제 직강에 오시는 선생님들은 입실 완료하셔가지고 어, 시험 치셔야 되고요. 정말로 시중 모의고사와는 구별되는 최상급 문제입니다. 어, 많은 서답형 문제 마음껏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모범 답안 제가 다 드리기 때문에 그거 따라서 써보시면 작년에 내가 쓴 거하고 내가 자가 채점한 거하고 진짜 채점 결과랑 너무 달랐다, 이런 선생님들 많이 계셨거든요. 이제 이지선과 함께라면 그런 일은 없습니다. 어, 서답형 다 만점 받으셔야겠죠. 자, 그래서 어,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현직 교수들, 그 다음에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위원 인력풀 교수들, 아, 요런, 어, 출신들만이 가능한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을 다 모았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저 혼자 낸 문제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제, 어, 저랑 이제 친분이 있는 선생님들이 내주신, 교수님들이 내주시는 그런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제가, 어, 선생님들께서 정말 실전에 바로 쓰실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무한정 공급해드리고자 시즌 원을 마련했고요. 자, 어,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일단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어, 모든 자료는 전부 피디에프 파일로 드립니다. 직강에 오시는 분들도 다 파일 드려요. 직강에 오시면 다 대신 이제 출력해서 출력물로도 드리고요. 어, 저는 피디에프 파일로 다 드립니다. 그래서 파일 가지고 어, 이북처럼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디서든지 보시는 게 좋잖아요. 무거운데 뭐 그 책으로 다 갖고 다니시고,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없어요. 뭐 몇 번만 다운받을 수 있고 그런 거 없습니다. 파일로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뭐 어떤 프린터에서는 걸려가지고 다운 안 되고 막 그런 거 없고요. 파일로 다 드리니까 핸드폰으로도 보시고, 어, 그 다음에 뭐 태블릿으로도 보시고 편리한 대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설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해설만 이렇게 또 오려가지고 단거나에다 붙이셔도 돼요. 해설 뭐 축소 출력하실 수 있잖아요. 또 출력하면 되니까, 무한정 출력하면 되니까 오려가지고 다 붙이시고 이렇게 해서 공부만 잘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파일 다 드리니까 어, 파일 드린다, 이북처럼 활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서답형 답안에 대해서 저하고 공부하신 선생님들은 이제 서답형은 전혀 이제 걱정이 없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자, 그래서 저하고 공부하시면 이제 합격이 이제 진짜 곧 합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전원, 전 모든 수강생 선생님들께 요 시즌 원 같은 경우에는 첨삭 이 회를 다 제공해 드립니다. 일 주차하고 오 주차, 아, 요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서답식 특별히 첨삭해드리고, 어, 논술도 첨삭 좀 열심히 해드리고 해가지고, 어, 좀 저하고, 어, 상담하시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 일 회 줌에서 만나셔가지고 저하고 상담하셔가지고 이제, 어, 진짜 아직까지 시간이 좀 남았거든요. 얼마든지 단점 이런 거 다 커버해가지고 합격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밀착, 어, 밀착 상담, 또 첨삭 이런 거 받으시면서, 어, 정말 서답식 지금부터 다 개선하시고 공부 방법도 개선하시고 이렇게 하실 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제 가능성이 높은 그런 문제들 충분히 법 장학, 개정누리과정 문제까지 다 총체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원, 어, 페스티벌 시즌 원입니다. 이 시즌 시리즈가 많아가지고 선생님들께서, 어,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될 텐데요. 저는 문제풀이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제 문제풀이반 보시려고 그러면 좀 한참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제 실전모고 페스티벌 원, 어, 이 경우에는 금요일 날 총 육 회, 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첨삭 이 회씩 다 제공해드리는 그런 강의입니다. 이지선과 함께라면 선생님들 서답식 문제도 염려 없습니다. 많은 문제 풀어보시고 시험장에 가셔서 에이 쉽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꼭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선생님들을 사랑하고 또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어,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이지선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